청빙과 관련한 공동의회 개최에 따른 당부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연희교회 성도님들에게 평강의 왕이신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장기화되고 있는 코로나 사태로 모두가 힘들고 어려우실 텐데 믿음으로 인내하며 주님의 보호하심과 도우심이 있기를 기도합니다. 지난 1월 17일 장봉생 목사님께서 청빙위원장직을 맡으며 추진된 청빙 과정은 모집 공고와 접수, 그리고 1, 2차 서류 심사와 면접을 통해 청빙위원 전원 찬성으로 박재원 목사를 최종 후보자로 선정하였습니다. 지난 보고시에 말씀드렸듯이 이번 청빙 과정에는 사전 모의와 어떠한 외부의 압력 없이 순수히 당회원들의 마음과 뜻을 모아 추진되었음을 성도님들 앞에 다시금 밝히고자 합니다. 더 이상의 분열과 갈등이 있어서는 안 되기 때문이죠. 따라서 근거 없고 확인되지 않은 루머성의 이야기들로 교회가 혼란에 빠지지 않도록 성도들 모두가 기도하며 마음을 모아 주시기를 바랍니다. 제한적이기 하지만 목회 계획서 등의 서류와 설교 그리고 면접 등을 통해 후보자의 목회관, 가정환경, 성장 배경과 인격, 일상적인 삶의 모습, 목회자로서의 훈련, 그리고 신학과 교리 등을 점검하며 당회원 모두가 기뻐 찬성하며 박재원 목사를 최종 후보자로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지난주 초청 설교와 이번 주일 공동의회를 비롯하여 시찰의 보고와 4월 정기노회를 통해 최종 신부 목사로 청빙코자 추진 예정입니다. 이러한 일련의 진행 과정이 다소 서두르는 면도 있으나 박재원 목사의 경우 6년여 년간 연희교회에서 시무하셔서 성도들에게도 어느 정도 알려진 바 되어 확인 절차 등의 시간을 줄일 수 있었음을 양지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현재 제한적인 대면 예배로 인해 이번 공동의회도 정상적으로 모임을 가질 수가 없어 부득이 전자투표를 할 수밖에 없음을 또한 양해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처음 경험하는 상황이라 혹 실수나 누락 등의 불상사가 발생하지 않을까 염려도 되어 전자투표를 전문으로 하는 기업에 외주를 주어서 모든 성도들이 참여할 수 있도록 사전 모의투표 등을 통해 만반의 준비를 하였습니다. 담임 목사님들이 수차례 바뀌며 연희교회가 힘든 시기를 지내왔지만 그래도 여기까지 오게 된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요 성도님들의 기도 덕분임을 믿습니다. 이번 공동의회가 성도님들께서 마음을 모아 적극적으로 참여함으로 다시금 연희교회를 세워가는 소중한 기회가 되기를 바라며 다시 한번 성도님들의 관심과 기도 그리고 참여를 당부드립니다. 2021년 3월 20일 대한예수교 장로회 연희교회 서기장로 이흥택, 장로 박옥규, 박인석, 서종복, 정우균, 강형길. 이어서 내일 10시에 성도님께 핸드폰으로 문자로 알림 문자가 발송이 됩니다. 알림 문자에 보면 가운데 있는 파란 글씨를 클릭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화면은 전자투표에 대한 준수 사항입니다. 요 준수 사항을 동의하여야만 다음 화면으로 화면이 바뀌게 됩니다. 동의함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동의함을 누르고 난 다음에는 화면은 본인의 성명을 입력하시고 또 본인의 핸드폰 번호를 입력하시고 하단에 있는 로그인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이 화면은 인증번호를 받는 화면입니다. 인증번호 받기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인증번호를 누르면 그 문자로 인증번호가 화면에 보이는 핸드폰도 있고 또 이 문자로 발송된 인증번호가 안 보이는 핸드폰도 있습니다. 안 보이는 핸드폰은 문자함으로 들어가셔서 발송된 인증번호를 5자리를 요 화면에다가 입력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인증번호를 5자리를 입력한 후에 인증 하단에 있는 화면에 인증 확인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화면은 목사 청빙 투표 화면인데 투표 시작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투표하는 화면인데요. 그 박재원 목사님 사진이 나오고 밑에는 찬성하시는 분은 찬성을 눌러주시고 반대하시는 분은 반대를 누르시고 핸드폰 하단에 완료하는 완료 글자를 눌러주시면 모든 투표가 종결되게 됩니다. 이상으로 설명을 마쳤습니다. 내일 공동의회 모바일 투표에 적극 참여하여 주시기를 다시 한번 당부드립니다. 감사합니다.